잭 델라 마델레나를 꺾고 웰터급 챔피언이 된 마카체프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지금 웰터급에서 누가 가장 위협적이고 그리고 누구와 싸우고 싶냐는 질문에 오늘 프라테스와 모랄레스 둘 다 정말 잘했어. 하지만 나는 여전히 우스만이 이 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. 우스만은 젊은 선수들보다 경험도 많고 여전히 위험한 파이터야. 이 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웰터급 챔피언 중 한 명이지. 만약 나에게 누구와 싸우고 싶냐고 묻는다면 나는 우스만이라고 말할 거야. 물론 내 선택이 중요한 건 아니지. 누가 오든 준비돼 있어. 한편 아리엘 헬와니가 최근 방송에서 밝힌 카마루 우스만의 타이틀샷 논란에 대한 의견을 말했습니다. 헬와니는 먼저 우스만을 향해 최고의 존경을 보낸다. 그는 위대한 웰터급 챔피언 중 한 명이다. 라고 말하면서도 그가 지금 바로 타이틀샷을 받을 자격이 있냐에 대해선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. 헬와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우스만이 당장 타이틀샷을 받아야 한다고 보지 않는다. 이 스포츠는 참가상이나 공로상이 아니다. 헬와니가 지적한 핵심은 최근 전적과 활동량 부족입니다. 우스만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승리가 단 한 번뿐이다. 거의 사 년 동안 승리가 없는데 그 한 번의 승리로 타이틀샷을 주는 건 말이 안 된다. 실제로 우스만의 최근 전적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마지막 승리는 이천이십일 년 콜비전, 즉 삼 년 구 개월 동안 승리가 없고 지난 경기 일 승입니다. 헬와니는 우스만이 챔피언일 당시 웰터급 상위권이 서로 싸우지 않고 랭킹 자리만 지키던 시대였다고 설명했습니다. 당시 웰터급은 유에프씨에서 가장 답답한 체급이었다. 우스만, 콜비, 번즈, 마스비달 다들 자기 자리만 지키고 안 싸웠다. 그래서 리온이나 벨랄 같은 선수들이 못 올라왔다. 반면 지금은 완전히 다르다고 말합니다. 잭 델라 마델레나, 숀 브래디, 모랄레스, 카를로스 프라테스, 이안게리 등 젊고 적극적으로 싸우는 파이터들이 체급을 움직이고 있고 이런 활동적인 파이터들이 보상받아야 해. 즉 헬와니의 핵심은 이것입니다. 우스만이 위대한 파이터인 건 맞다. 하지만 지금 타이틀샷을 받을 자격은 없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우스만의 타이틀샷 찬성하십니까? 반대하십니까?